네, 안녕하세요. 트레이더 김종현입니다. 현재 2022년 3월 13일 일요일 오후 4시 7분을 지나고 있는데요. 오늘은 주말장 관련해서 비트코인 가볍게 이야기를 나눠보고 지금까지 나온 뉴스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보면서 리플 관련해서 이야기를 또 나눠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우선은 이제 비트코인을 먼저 보시게 되면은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전과 똑같이 이벤트 이전까지는 솔직히 말해서 이견의 차이가 안 생길 것 같아서 이번 주말장 관련해서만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. 이전에 이제 이때죠. 이제 1시간 본 기준으로 이때 러시아 긍정회담 구라빔 이후로 거래량이 많이 안 터져주고 있고 볼베는 중간, RSI도 중간을 보여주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다. 횡보장이 이어나가고 있다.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저는 이 상황에서 현물은 진입을 아예 안 하고 현물은 아예 그냥 건드려 보지도 않고 있고, 그리고 마진의 경우에는 이제 이런 주말장에서 횡보가 계속해서 이어나가면은 위아래 발라먹을 수 있는 정도의 장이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, 마진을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10배, 많아야 10배인데 10배도 솔직히 많다고 생각이 들고 있으며 5배 이하의 저배율 레버리지를 사용하면서 시드를 최대한 적게 하면서 딱 정찰 수준으로 그냥 위아래 발라먹는 정도로 정찰 수준으로 들어갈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비트코인 관련해서 추가적인 제 견해를 말씀을 드리자면은, 저는 개인적으로 주말장이 끝나고 이르면 이번 밤, 이번 저녁 때 버거형들이 일어나고 나서, 그리고 늦으면은 이번 새벽이나 혹은 내일 오전부터 좀 이제 이벤트 카운트다운이 시작되면서 순간적인 변동을 보여줄 것 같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리고 이제 뉴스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사실 뉴스는 주말에 볼 건 별로 없었는데, 저는 이제 러시아 소풍 가자며 전과자, 채무자 등 용병단의 모집, 그리고 푸틴과 통화한 마크롱 숄츠, 푸틴 전쟁 끝내려는 의지가 안 보인다 라는 뉴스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소개를 드린 건데, 저는 솔직히 말해서 디폴트 선언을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하락장을 생각했던 사람인데, 솔직히 말해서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이거든요. 왜냐면은 뭐 현물 관련해서도 문제가 있고 하니까 솔직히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는데, 이런 뉴스가 계속해서 터질 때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일부러 러시아가 일부러 디폴트를 일부러 노리고 터트릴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굉장히 무섭다 라는 게 제 개인적인 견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리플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, 어제 좋은 소식이 들리면서 1,055원을 찍나 했더니 더 올라갈 수 있나 라고 보고 있다가 생각을 해보니까 어제 제가 딱 영상을 찍은 시점이 딱 고점을 찍은 그 구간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때 영상을 올렸을 때도 사실 좀 반신반의했던 게 뭐냐면은 이 호재 뉴스가 승리했다는 호재가 아니고 승리할 거다, 승리하는 쪽에 좀 더 힘을 실어준다 라는 형태의 호재였는데 이거를 가지고 리플이 1,500원을 간다, 뭐 1,600원을 간다 이런 형태의 상승은 불가능했던 거고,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말을 해서 무엇보다도 이제 이벤트가 있잖아요. 이벤트 때문에 다음 주에 비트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과연 이 뉴스가 리플이 혼자서 멱살을 끌고 올릴 수 있는 그 정도의 뉴스거리였다? 라는 생각은 저는 솔직히 아니라고 봤거든요. 그래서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제가 일단 소개해드렸던 과거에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800원 후반에서 900원 초반대에 매수하신 분들은 상황을 지켜보다가 1000원 미만으로 떨어지기 전에 부분 익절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, 그리고 1000원 이상에서 지금 호재가 있다 그래서 아 이제 승리하면은 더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? 라고 생각하면서 신규로 진입을 들어가는 거, 신규로 진입하는 것에 대해서는 절대로 진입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분명히 아마 뭐 어딘가에 계실 거예요. 이거 올라간다고 해가지고 이때 사셔가지고 물려 있으신 분들 또 있으실 거예요. 분명히 계실 건데 솔직히 <laughs> 말을 해서 저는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다음 주 이벤트 때 어떤 상황이 생길지 몰라요. 이런 횡보장 속에서 정말로 그 부분이 호재로 작용이 되면서 금리 인상 0.25% 이런 것들이 다 좋게 작용이 되면서 올라갈 수도 있는 거지만 떨어질 확률도 솔직히 말해서 반반이잖아요. 반반인 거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 생길지도 모르는 거고 있고, 이미 고점에서 물려있는 코인들은 어쩔 수 없이 들고 있는 게 맞지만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이런 순간적인 호재로 인해가지고 이 부분에서 지금 수익이 나 있는 상황이라면은 이 수익을 더 극대화하려는 생각보다는 이때 이미 그냥 팔자, 부분 익절을 해가지고 나는 어느 정도 수익 실현해두고 아 그냥 좀 기다리고 있자 라고 생각하는 게 가장 좋다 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. 이제 제 영상 하단마다 항상 말씀드리는 이 텔레그램 채널, 제가 상시 정보 올려드리는 텔레그램 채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트레이더 김종현이었습니다.